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르가니스트 이은주 소아 데레사입니다. 저는 현재 대전가톨릭대학교 평생교육원 전래음악원 외래교수로 있고 수원교구 성음악위원회 오르가니스트 연합회 소속 상임 오르가니스트로 활동하고 있으며 권선 이동성당에서 반주 봉사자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명동성당을 비롯한 여러 성당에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어 있지만 대부분은 전자오르간으로 미사 반주를 하고 있습니다. 오르간은 피아노와 달리 작동 방법이 복잡합니다. 또한 여러 나라 언어로 되어 있어서 반주 봉사를 시작하기 전에 오르간에 관한 예비 지식을 쌓는 것이 요구됩니다. 악기가 가져다주는 어려움을 해결하지 않고 반주와 연주에만 집중하게 되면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악기에 대한 두려움은 계속되고 오르간이 갖고 있는 다양하고 아름다운 소리는 발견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생텍쥐페리는 사막도 처음에는 황량하게 보이지만 자주 다니다 보면 익숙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익숙해지면 악기의 친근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근두근 오르간에서는 악기에 대한 이해를 시작으로 오르간과 오르간 음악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강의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